하늘에서 섬광이 쏟아지며 우물로 떨어졌고 지나가다 그 물을 마신 후 약사는 역겨워했지만 앞으로 자신에게 닥칠 최악의 상황은 전혀 몰랐던 겁니다. 마을 이장님과 약국에서 얘기하던 중 한 여자가 급하게 뛰어들어와 절박한 표정으로 돈을 빌려달라고 애원했고 알고 보니 폭력배들한테 쫓기고 있다고 했죠. 약국엔 큰 현금이 없었는데 약사는 자기 몸에 고통을 가하면 입에서 은화가 나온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우물물을 마신 후 벌어진 걸 약사는 알고 있었고 망설임 없이 가위로 손바닥을 그었더니 입에서 은화가 떨어져 나왔습니다. 그걸 목격한 여인은 욕심이 폭발해서 더 달라고 소리쳤고 약사의 오른손과 왼손을 미친 듯이 그어댔죠. 은화가 점점 늘어나자 여인은 모두 챙겨들고 약국을 나서며 마을 사람들에게 약사의 비밀을 다 떠들어댔습니다. 이후 약사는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죠. 순식간에 마을 사람들이 약국 앞에 우르르 몰려왔고 전부 돈을 빌려달라고 아우성쳤는데 알고 보니 여인이 주민들에게 약사를 다치게 하면 입에서 은화가 나온다는 충격적인 비밀을 모조리 폭로한 거였습니다. 한 남성이 무섭게 위협하자 약사는 절망적인 표정으로 자기 몸에 상처를 내야 했고 은화가 끊임없이 바닥으로 떨어져 내렸죠. 약사가 지쳐서 힘들어하자 한 남자가 빨리 하라며 독촉하더니 갑자기 주먹으로 배를 쳤고 그 순간 입에서 은화가 아닌 금덩어리가 튀어나왔습니다. 이를 본 마을 주민들은 완전히 이성을 잃었고 남자는 미친 듯이 약사를 무자비하게 구타하기 시작했는데 맞을 때마다 입에서 금덩어리가 계속 쏟아져 나왔죠. 탐욕에 눈먼 인간이 얼마나 잔인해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. 약사는 팔다리가 완전히 묶인 채 마을 주민들에게 죽도록 얻어터졌고 폭행당할 때마다 입에서 금덩어리와 은화가 멈추지 않고 쏟아졌죠. 결국 약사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지만 환생한 후 본격적으로 복수의 칼날을 갈기 시작하는데.